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농촌지도사 박미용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쫙 차려입었잖아요. 바로 국화처럼 좀 고상하지 않나요? 신도시 중심 상가에 이렇게 실개천이 있는데 이것을 따라 가지고 국화들을 전시해두고 국화를 마음껏 볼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되는 거죠. 뭐 맥주, 소주 한 잔 딱 먹고 이 저녁에 그 국화 이 거리를 딱 거닐면 정말 멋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개회식에 참석해서 저는 또 공무원으로서 커팅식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가 다 끝나고 그렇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안 오잖아. 정말 고생하신 강수인 선생님과 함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선생님 얼마나 힘들었어요? 어?
네, 맨날 며칠 울었습니다.
아니 왜 울기까지 했대?
감동받았어?
네, 그렇습니다.
특히 누가 그렇게 많이 시키셨어요? 혹시
강 선생 고생했다.
<laughs>
오늘 행사는 이제 11번째 맞이하는 이제 예천국화연구회 작품 전시회입니다. 여기 도청 실개천이 이제 새로 조성됨에 따라서 이렇게 이쁜 장소에서 국화 전시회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네, 4일 동안 하니까 지금 빨리 놀러 오세요.
시작. 으짜 으짜. 와, 힘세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인터뷰 가능합니다. 자, 여기 앞 드시고. 아, 이거 호박 드시는 거 보니까 보통이 아니신데 혹시 어디에서 나오신 분이죠?
저 예천군 산림녹지과에 있는 전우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국화축제 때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
아, 저희 이제 공원녹지팀에서 이제 실개천을 이제 조성한다고 해가지고 그동안 이제 다른 주사님들께서 열심히 준비하신 거를 이제 준공식으로 이제 시민들한테 이제 소개할 겸 해서 축제할 겸 해서 나왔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면은 여기 산림녹지과에서 이 실개천을 다 조성을 하신 거네요.
네네.
실개천을 조성하고 저희는 국화만 얹었네요.
콜라보레이션.
실개천은 녹지과, 국화는 센터.
농업기술센터.
서로 악수 한번 하세요.
수고
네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전 28살.
아하,
탈락.
탈락, <laughs> 탈락.
네, 탈락.
네. <laughs> 앞으로 4일 동안 계속 국화축제 하는 거 아시죠?
저희 팀에서 이제 당직도 서고 한다고 하니까 뭐 이제 국화축제 오시면은 뭐 보시면 인사도 해주시는데
네네. 그러면 여기 저녁에 저도 술 취해서 막 돌아다닐 수 있는데 그때 보면은 아는 체해요. 술 사드릴게요.
신고하겠습니다. 112.
<laughs> 시작.
실개천이 아름답게 흐르는 놀러 오세요.
국화축제로 놀러오세요. 저희는 또 아무나 인터뷰를 안 해요. 왜냐면 통과가 돼야 돼요. 으짜 으짜 요게 돼야 되거든요. 자, 한번 해주십시오.
으짜 으짜 으짜.
통과 통과. 자, 먼저 실개천을 직접 만드신 우리 이병일 과장님, 그리고 국화축제를 11년째 성공적으로 개최해 오신 우리 성백경 소장님, 이렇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이병일.
과장님, 실개천을 만드신 데에 대해서 어떻게 뭐 좀 힘든 점도 있으셨을 건데 뭐 오늘 하신 말씀 쫙 해주십시오.
예, 실개천 종전에 아주 모기가 많이 들붙고 냄새도 많이 나고 이렇게 참 주민들한테 불편을 많이 끼쳤는데 아주 청계천을 모델로 한 그런 아주 깔끔한 실개천으로 변화시켜서 저도 사업 시행자로서 마음이 뿌듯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 기회를 맞아가지고 이 준공에 맞춰서 국화축제를 하게 되니까 더 주민들이 좋아하시고 기쁘네요.
실개천이 준공되면서 도시민들한테 보여줄 거리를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우리 국화연구회원들 고생하셨는데 이 작품들을 진짜 이 실개천하고 같이 신도시에서 하게 되면서 상당히 좀 뿌듯하고 또 신도시 주민들이 와서 힐링하면서 구경을 좀 많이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실개천으로 국화축제로 빨리 오세요. 으쌰, 으쌰, 으쌰.
으싸! 으싸! 으싸!
구경 많이 오세요.
안녕.